안녕하세요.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입니다. 오늘 살펴볼 뉴스는 국세청의 고가 아파트 증여에 대한 전수 검증 소식인데요. 특히 서울의 강남 사구와 이른바 마용성이라 불리는 지역에서 일어난 수천 건의 증여가 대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국세청이 무엇을 또 왜 그리고 어떻게 들여다보려 하는지 그 핵심을 좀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왜 하필 지금 이 시점일까요? 올해 서울의 아파트 증여 건수가 삼 년 만에 최대치를 기록했더라고요. 특히 미성년자에 대한 증여는 거의 역대 최고 수준이라고 하고요. 근데 더 주목할 점은 그 미성년자가 증여받은 아파트의 절반 이상이 바로 이 고가 지역에 집중됐다는 사실입니다.
네, 맞습니다. 여기서 이제 흥미로운 지점은 국세청의 접근 방식이에요. 단순히 증여 사실 그 자체를 넘어서 그 안에 숨어 있을지 모르는 편법과 탈루 혐의를 아주 집중적으로 보겠다는 거거든요. 크게 한 다섯 가지 정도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아, 다섯 가지 핵심 검증 분야요. 그게 구체적으로 뭔가요?
첫 번째는 어, 시가보다 현저히 낮게 신고된 건들입니다. 예를 들면 공시가격 같은 걸 기준으로요. 이런 건들은 국세청이 직접 감정평가를 해서 실제 시가 기준으로 세금을 물리겠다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숨어있는 가치를 찾아내서 과세하겠다 이 말이군요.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는 부담부증여를 이용한 편법인데요.
부담부 증여라면 부모의 빚을 자녀가 갚는 조건으로 증여하는 거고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서류상으로는 자녀가 본인 소득으로 빚을 갚는다고 신고를 하죠. 하지만 국세청은 그 돈이 실제로는 부모에게서 생활비나 교육비 같은 다른 이름으로 흘러들어간 건 아닌지 그 자금 흐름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와, 그건 정말 치밀하네요. 갚을 돈의 출처가 부모라면 결국 편법이라는 걸 잡아내겠다는 거군요. 그럼 세 번째는 뭔가요?
세 번째는 증여자의 자금 출처, 그러니까 그 부모가 애초에 그 부동산을 샀던 돈까지 들여다보는 겁니다.
수증자가 아니라 증여자까지요?
네, 만약에 이 자금이 뭐 사업소득 누락 같은 그런 불법으로 조성된 걸로 의심되면 관련 사업체까지 조사가 확대될 수 있습니다.
이야, 이건 뭐 증여조사로 시작해서 기업 세무조사로까지 번질 수 있겠네요.
충분히 가능하죠. 넷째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손주에게 바로 증여하는 세대 생략이나 재산을 잘게 나누는 쪼개기 증여 같은 것들이고요.
아, 고전적인 방법들이군요.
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의외로 간단한데요. 바로 증여세나 취득세 같은 부대 비용을 누가 대신 내주었는지 보는 겁니다.
아, 대납 문제요.
음, 그렇죠. 특히 소득이 전혀 없는 미성년자가 증여를 받았을 경우에 그 수억 원에 달하는 세금은 대체 어디서 나서 냈을까? 그 자금 조달 경위를 꼼꼼히 따져보는 거죠.
듣고 보니 정말 그물망처럼 촘촘합니다. 단순히 증여세 하나가 아니라 관련된 모든 자금의 흐름을 역추적하겠다는 의지로 보이네요.
국세청이 이렇게까지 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뭘까요?
이건 더 큰 그림을 봐야 합니다. 국세청은 이걸 자산 양극화를 심화시키는 투기성 행위로 보고 있거든요. 대출 규제는 강화됐는데 소위 현금 부자들이 일으키는 강남 청약 열풍 있잖아요. 그 배경에 바로 이런 편법 증여가 있다고 판단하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번 조치는 단순 세금 추징을 넘어서 부동산 시장에 보내는 일종의 강력한 경고 메시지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정리하자면 이번 국세청의 조사는 고가의 부동산이 세금을 회피하며 대물림되는 다양한 경로를 차단하겠다는 강력한 신호로 읽힙니다. 여러분께서도 이 뉴스를 통해 세무당국이 자산 이동을 얼마나 다각적으로 분석하고 있는지 확인하셨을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볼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 이렇게 부동산을 통한 부의 이전 규제가 강화된다면 앞으로 자산가들은 또 어떤 새로운 방식으로 부를 이전하려고 할까요? 그리고 우리 사회와 세무당국은 그 변화에 또 어떻게 대응하게 될까요?
지금까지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